네, 안녕하세요. 뚜루뚜 아지트 뚜루뚜 농장입니다. 아침 햇살이 아주 따뜻하게 내리쬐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줬던 우리 애조도 인사를 하죠. 어제 저녁에 많이 추웠죠. 근데 오늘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고 있는 지금 농장입니다. 텃밭인데요. 제가 심어놓은 배추, 김장 배추와 김장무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그 작물들을 키우는 것들은 제가 소개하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많은 유튜버들이 올려놓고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되는데 저는 그게 목적이 아니니까요. 열심히 공부해서 한번 지금 농사를 져보고 있습니다. 김장 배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화학농약은 전혀 쓰지 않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들이 나누어 먹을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지금 많이 무도 현재 이렇게 자란 상태입니다. 천연 비료, 천연 농약으로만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쪽파인데요. 쪽파도 현재 많이 자랐습니다. 김장 때 쓰고 우리 애조가 계속 인사를 하죠. 하고 이제 겨울을 납니다. 이 쪽파는. 그래서 봄까지, 이제 봄이 되면 또 파릇파릇 나오게 되죠. 그때 맛있게 반찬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양념에 넣어서. 또 여러분들 파전 좋아하시죠? 그래서 쪽파를 이용해서 오늘 가을 하늘 너무 이쁘죠? <coughs> 죄송합니다. 자, 아주 이쁘게 컸습니다. 배추도 이렇게 통이 커졌습니다. 지금 이제 결구가 되려고 하는, 결구가 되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11월 말경 90일 배추로 김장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애조가 계속 부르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